형, 킹받쥬에서 도전장이 왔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엄청 센 잼민이들 각오 단단히 하라고 하더라고요.
한해 삼촌, 저랑 대결하실래요? 제 도전 받아주실 거죠?
아니 이렇게 착하게 도전.
부산에는 멋진 슈퍼스타가 많죠. 그 중에서도 부산의 아들 한해의 빌보드를 세 번이나 찍은 정국이와 지민이. 한해 삼촌, come on come on!
이건 도전장이 왜 이렇게 많아?
하트 헤드 형 대결 한번 하게 부산으로 와. 하트 제트 원.
하트 제트 원. 하! 기다려라. 우선 이거 이거 가져가야 됩니다. 그 조카 챙겨주려고. 포켓몬에 엄청 빠져 있어요. 이거 하고 제작진이 꾸러기 옷 챙겨오라 그래가지고 아주 분홍색 꾸러기 옷, 이것도 아주 꾸러기 옷이죠. 꾸러기 옷. 내 고향, 내 고향에 도착. 고마워요. 오늘 경기 재밌게 봐요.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거 저희 저 새로 시작하는 프로그램인데.
저 아까 유튜브 구독했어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아유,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잘생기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가져가세요. 감사해요. 오늘 즐겁게 보세요. 아, 떨리네, 떨려. 예, 안녕하세요. 한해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시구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영광이고요. 이제 오연승 가자! 감사합니다. 안녕, 쌤. 아, 안녕, 어린이들아. 원래 내가 칭하는 너희들의 애칭이 있지만 오늘은 어린이라고 칭하겠다. 저는 정말 키가 큰 어린이였고 제 초등학교 때 백칠십이 넘었거든요. 애들이 어, 쟤는 좀 무섭지 않나 하고 다가왔는데 생각보다 아무것도 없는 그냥 허당인 학생이었던 것 같고, 나 부산의 남자, 내가 부산 선배란다. 까불지 말도록 해. 알겠니? 오늘 하루 신나게 한번 보내보자고. 킹받쥬.
들으시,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고초등학교 사 학년 안지수입니다. 이해라입니다.
반지원입니다.
혹시 원하는 선물이 준비되어 있나요?
네, 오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진짜 있다.
네, 어, 네. 일단, 짜잔. 이거, 이게 누구,
지수.
이게, 이거, 이게 뭐지? 이게 원피, 원피스야? <laughs> 이거 너 거야? 네. 근데 아직까지 너 거 아니야. 어, 아직까지는. 어. 그리고 나 이 봉투가 너무 궁금한데. 나이키 에어맥스 교환.
내 거.
제일 비싼 걸 골랐구나. 안 해준다, 가위바위보. 아싸, 아싸. 어, 뭐야? 어린이 친구한테 이런 말 할 건 아니지만 좀 얍삽한 구석이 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가위바위보. 아싸. 어, 뭐야? 화이팅! 그라운드다! 여긴 나의 홈 그라운드다! 재원이 너가 시작하고 던져.
시작. 시작. 시작.
좀 얍삽한 구석이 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시작! 아웃! 킹받쥬! 시작! 아웃! 우 뭡니까, 우? 시작! 어? 어? 쳐봐, 쳐봐, 쳐봐. 어? 홈런이야. 졌어.
지수야, 네가 받아.
잠시만. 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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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이게 유니폼. 어우, 실내, 실내라서. 아유, 마스크를. 어우, 씨. 어, 잠깐, 아, 안녕하십니까. 혹시 뒤, 잠깐만 확인, 확인 한 번만 해봐도 될까요? 네. 아유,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등, 자, 자, 아, 원정이 아니에요? 아, 맞다. 어, 안 계신데? 일 번이요. 일 번이에요. 이 누구, 누굽니까, 이거는? 아, 안중열 선수. 아, 왜 이렇게, 왜 사람이 없는 거야? 어디 갔어? 지수 어디 갔어? 지수 찾은 거예요?
아, 아! 저기 제가 지금 저거 촬영 중인데 같이 가주실 수 있어요? 아, 네.
지수 벌써 찾았구나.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아, 뭐 알겠습니다. 뭐 결과에 승복하고 제 눈앞에 나타나셔야지. 지수 눈앞에 나타나셔가지고. 재원이 먼저. 오케이.
얼랄로 얼랄로.
재원아, 시작도 안 했는데 얼얼러는 좀. 갑니다.
마기꾼 마기꾼 마기 마기.
차!
잘하지 마, 마, 마.
차야, 차야, 차야! 오, 돌아간다, 돌아간다. 이거, 이거, 이게 뭐지? 이게 원피, 원피스야? 어, 아직 시작 안 했는데? 오케이, let's go! Let's go! 동심 브레이커! 저도 먹고 살려고 이러는 거예요. 예.
아까 저희가 드린 카드가 이 게임의 힌트입니다.
아, 이대호, 김종훈, 전준아.
네, 오십이죠?
아니, 우리 왜 이렇게 벌써부터 등지고 있어?
아, 미안합니다. 나연이 먼저 출발해. 어.
출발!
출발해야 되는 거죠?
잠시만요. 어, 친구.
잘생겼어요.
나랑 좀 같이 다닐까?
어, 네.
잠깐만. 근데 같이 다니다가 미안한데 너를 버릴 수도 있어. 어, 우리 황성빈 선수 유니폼 입으신 분 저랑 좀 같이 좀 걸어 다닐까요? 예? 잠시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십사 번. 십 번, 십 번, 십 번 맞았어.
잠시만. 삼십사. 수고하십시오. 일단 저랑 같이 다니시죠, 좀.
어? 오빠, 오빠. 아니야. 오빠, 오빠, 나, 나랑 같이 가자. <laughs> 십 번, 십 번.
뭐야?
삼십 번.
잠시만. 어, 안녕하세요. 실례가 안 된다면 저랑 좀 동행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잠깐만, 그러면은 오십, 오십. 아, 너무 좋습니다. 감사해요. 어, 잠깐만요. 잠,
뛰어, 뛰어. 뛰어. 뛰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잠시만. 아니, 원정이지 않습니까? 잠시만요. 원정, 원정 유니폼이지 않습니까? 저, 보십시오. 오십일. 아, 사... 네, 우리 선물을 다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교환권, 그리고 마지막 선물.
이거 교환.
사실 깔끔하게 인정이고, 뭐 제가 막 이렇게 고향까지 내려와가지고 막 이악 물고 아이들을 이기고 싶지 않았습니다. 사실 오늘은. 예.
그게 아니라 못한 거 아니야.
아니야. 나 너희 봐준 거야.
아니, 봐준 게 아니라 실력인 거.
봐준 거거든.
실력이, 아니, 진짜 실력인 것 같은.
나 실력 진짜 높거든. 완전 다 봐준 거거든.
실력이잖아요.
어떻게 생각해, 재원아?
운동할 줄 아세요?
운동, 운동 할 줄은 아니.
한해 삼촌은 그 대결을 별로 못하니까 그냥 조금만 열심히 노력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Put your hands up. One, two, one, two, three. 편한 옷에 발에 식사 위에 식사. 아, yeah. 이빨을 먹어 치워 가볍게. 그다음에 사이좋게 뭐라고?
예.
저는 오늘 패배를 했지만 오늘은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또 제가 꿈꿔왔던 시구와 함께 신나게 또 공연을 했다는 거에 대해서 승을 못했다는 게 아쉽지 않고 제가 사 승 선물 대신 받았다고 생각하려고 했지만 킹받쥬는 킹받쥬이기 때문에 다음 사 승, 사 승을 향해서 제가 돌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꿈을 이뤘습니다. 킹받쥬. 다음은 꿈을 이뤘습니다. 더 이상 여한이 없다. 저 퇴근해보겠습니다. 이제 목이 가가지고요. 안녕. 못 타요. 아, 그냥 못 타요. 너무 무서워요. 저 중도 하차하겠습니다. 때려쳐 그냥.